9.7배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국회의원과 일반 국민 사이의 경제적 격차가 매우 크다는 것을 시사하며 이러한 격차를 가진 국회의원이 정책 결정 과정에서 국민의 이익을 제대로 대변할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정당별로 보시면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평균 재산은 19억 2천만 원으로 이중 부동산은 14억 1천만 원, 증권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반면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의 평균 재산은 58억 9천만 원으로 부동산이 28억 2천만 원, 증권이 21억 8천만 원에 달해 더불어민주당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 경실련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1대 당선인의 평균 신고 재산은 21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이와 비교해 볼 때 22대 당선인의 평균 신고 재산은 33억 3천만 원으로 21대 당선인 평균 신고 재산 대비 52.8%가 증가한 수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산 분석 결과는 국회의원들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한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국회의원들이 서민을 위한 부동산 정책이나 공정한 금융정책을 펼치는 데 이해충돌의 소지가 큰 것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 재산 유형별 상위 10명의 세부 내역입니다. 전체 재산 상위 10명에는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 박덕흠 의원, 백종헌 의원, 박정 의원, 박수민 의원, 고동진 의원, 서명옥 의원, 김은혜 의원, 윤상현 의원, 최은석 의원이 포함되었습니다. 모두 100억대 이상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재산 상위 10명에는 박정, 박덕흠 의원, 김은혜 의원, 백종헌 의원, 서명옥 의원, 김기표 의원, 정점식 의원, 김기표 의원, 이언주 의원, 이병진 의원이 들어갔습니다. 경실련은 부동산 재산이 높은 것 자체를 문제시하는 것만은 아닙니다.